제가 예전에 가스라이팅이나 프로포즈 역밈 현상이나 그런 것을 분석해 보고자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실제로 그게 그들의 잘못이었을까? 가스라이팅을 주도한 사람의 잘못이었을까? 혹은 역밈 현상, 프로포즈송을 불렀다고 해서 그들의 잘못일까? 그런 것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이 현상 자체를 이해해 보는 게 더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연히 펼쳐본 책에서 저는 어쩌면 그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내가 예전에 겪은 일에 대해서 일종의 초인화를 만드는 것에 돌려졌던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예. 슈퍼맨인가 판타스틱 4인가 라는 논문이 있대요. 예, 거기 내용 중에 지식 기반 산업에서 혁신을 추구할 때는 한 명의 초인을 찾는 것이 최선이다. 필요한 다양한 지식을 겸비한 사람을 찾을 수 없다면 환상적인 팀을 구성해야 한다. 라고 써있네요. 초인 한 명의 환상적인 팀을 덧붙여서 산업혁신을 추구할 수 있는 거죠. 예, 여기에 그 내용이 나와 있네요.
여기는 찰스 다윈에 대한 내용인데요. 찰스 다윈이 그렇게 호기심이 많았대요.
제가 알기론 찰스 다윈도 물병자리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찰스 다윈이 가장 잘한 것은 여기 나오는데 자연을 생각하는 법을 알게 된 거라고 하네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나는 사실 이 케플러라는 이름을 이 책에서 보고 어떤 한 실험을 했어요, 어제. 실험 대상자에게는 미안하지만 이러한 실험 대상자가 된 것에 대해서 그들에게 좋은 영향이 있을 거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실험했습니다. 자, 여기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을 흥분시키고 싶다면 케플러라는 이름을 꺼내면 된다. 그래서 저는 한번 케플러의 이름을 불러봤어요. 예. 400년 전에 세상을 떠난 사람, 이미 죽은 사람이기 때문에 죽은 사람은 실제 죽은 사람은 해를 입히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 놓고 실험을 했는데요.
제가 한때 가는 곳마다 무슨 고흐니 렘브란트니 그런 얘기를 들었던 적이 있는데요. 여기 렘브란트에 대한 내용이 조금 있어요. <laughs> 경이로운 발견을 했다. 자신이 그릴 수 있다는 것이었다. 자신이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것에 경이로운 발견이라고 생각했대요. 그리는 것이 엄청나게 즐거웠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덜 어렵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케플러를 가지고 실험을 해본 이유는 케플러가 400년 전에 죽은 사람이지만 원거리 작용, 우주 공간을 보이지 않게 가로질러 표적이 출현하는 수수께끼 힘을 일어난다는 개념을 처음으로 내놓고자 한 사람이었대요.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했던 천문학 전문가였죠. 이러한 실험을 하는 데는 물리학과를 졸업한 사람이 필요했어요. 얼마 전에 센과 치히로 행방불명에 대한 컨텐츠도 한번 떴었어요. 예. 근데 그것이 거기 여주인공이 임사체험을 했냐 아니냐, 그거에 대한 논란이 있었다. 어쩌고저쩌고 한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laughs> 뭐 어쨌든 그걸 전후로 임사체험을 하면 초인이 될 수 있나 라는 추측도 해볼 수 있겠네요.